자, 자, 계획 실행하고 멋있게 바람배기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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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마리 한 방에 다 죽이기? 아주 멋있게. 안녕하세요, 쎈축용쓰 티비 캬쿄야입니다. 오늘은 칠월 플스 할인 게임 중에 하나죠. Shadow Tactics Blades of the Shogun. 이거 한번 해볼 건데 이 게임이 상당히 재밌다고 소문이 자자하거든요. 재밌게 한번 Let's get it 해봅시다. 아, 그리고 지금 참고로 구십 퍼센트 할인해가지고 오천구백 원 정도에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요. 보시고 괜찮다 싶으시면 한 번쯤 해보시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그럼 Let's get it 해봅시다. 어, 후어차. 자, 그래서 한숨 자, 가보자.
I could sneak past this one, or take him out quietly.
어, 저기 아이템이 있는 것 같은데 보물상자? 아니, 아니? 아, 살려줘. 안 걸렸다, 안 걸렸다, 안 걸렸다, 안 걸렸다.
<sighs>
오케이, 자식아, 죽어 임마.
Person.
이렇게 와서 여기다 딱 숨겨놓고, 아, 일부러 내 모습을 딱 보여주고 쟤를 내 쪽으로 유인한 다음에 찔러 죽여도 괜찮겠네. 음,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군.
Close together to take them out.
자, 돌멩이 선택하고,
Better use a distraction.
자, 너희 둘 다, 너희 둘 다 저쪽으로. 자, 오케이. 조심히, 조심히 가. 조심히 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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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아. 아, 오케이. 딱 살았고. 싹 아무도 안 보이게 멍청이들. 나 안 보이지롱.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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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일로 뛰어내려. 어, 뭐야, 뭐야. 자, 살금살금.
This one shut too. I'm running out of options here.
오, 여기까지는 어떻게 해도 맞는데.
Damn, the offense has started.
자, 아, 뭐야, 공격이 시작되었어요. 이제 전쟁이 시작하는 모양인데, 무겐.
Forward, men! For the Shogun!
어, 저 무겐 뭐야? 아하, 무겐은 우리 편인가 보네요. 게이드? 그러면 살금살금 들어가서
No chance.
죽어 임마.
Down.
빨리 가, 빨리 가.
Got it.
자, 자, 여기가 시체 숨겨. 아, 꺼져 임마. 일로 숨어. 어, 어, 살금살금. 어, 잠깐만. 잠깐만, 저길 어떻게 가야 되지? 아, 수리검.
Shurikenjutsu. Got you.
수리검으로 죽이고, 자, 올라가. 올라가서 수리검 가져와.
Good.
이거를 사용하면 어떻게, 어, 어, 내가 이제 무겐을 도와주고 무겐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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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다 죽어 임마 자식들아. 오, 재밌어 게임.
I noticed.
아, 내가 이제 무겐으로도 할 수가 있네.
My life for the Shogun.
오, 아, 이제는 이 무겐이라는 친구를 제가 또 움직일 수 있고, 먹고, 술통. 아, 오케이. 아하, 이거 각, 각 캐릭터들만의 음, 뭐, 그 잠입할 수 있는 방법들이 다 다른가 보네요.
I should lure them towards me. Perhaps my sake will be adequate bait.
자, 그러면 얘는 술통. 일로 술짝.
Ah.
Have a drink.
그래, 하나 먹어. 하나 먹으러 오렴.
Irresistible.
먹고 돌아가 임마.
He has a flask.
돌아가는 타이밍 뭐야? 죽어 죽어 임마. 어 뭐야? 어.
Death has come.
아 빨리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아, 안돼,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Ah, just a
죽어 죽어 죽어. 아 아 아 망했다.
My shogun.
아 뭐야? 아 되게 멍청하게 했네. 다시 다시 싹 먹으러 와.
Irresistible.
그럼 끝내주는 술통이지.
A drink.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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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잘 죽어. 착.
Death has come.
와. 잠깐 먹고 날라. 저장하고 날라.
The opponents close together.
오케이. 그럼 이 세 명을 바람배기로 한번 죽여봅시다.
I shall use Kazakiri to defeat them all at once.
오, 바람배기. 따단 따단 딴.
Hmm, that cannon. Perhaps I can make use of it.
바람배기! 딱! 오! 그간지! 와! 다 죽어 이 새끼들아!
Many.
대포인데 이 대포를 사용을 해봅시다. 아 이렇게 문을 열어줘봐. 이렇게 해서 하야토가 이제 문을 부셔진 저 문 사이로 들어올 수 있겠죠? 게이덕구. 숨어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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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얘 갈 때까지 숨어있어. 이 새끼 두 명씩 오네. 자, 그러면 나가서 뛰어내린 다음 달려가서 한 놈 죽이고 얘도 죽이고 죽여. 아, 세 마리였어, 젠장. 잠깐만. 그럼 무겐, 무겐으로 가자. 아, 하야토 너무 허접하네.
We must be quick.
이렇게 세 명 오는 순간 무겐으로 들어가가지고 한 방에 착.
I must find a shortcut.
아, 일단 저부터 보내고 가겠다. 착! 잘했어, 잘했어. 앉아, 앉아, 숨어. 어, 앉아, 숨어. 무겐으로 죽이고 그 다음에 저 새끼 딱 돌아서는 순간 살금살금. 저 앞에 있는 두 명을 주, 먼저 죽이는 걸로. 샥! 오케이, 좋았어. 둘 다 죽이고 날라.
It's many.
그렇게 해서 얘네가 딱 내려오면 한 마리씩 한 마리씩 둘 다, 아, 안되겠다. 저 밖에 있는 놈들도 있으니까 쟤 돌아가는 순간 조용히 가서
Someone to clear the debris.
죽이고 딱 죽어. 그 다음에 다시 날라 날라. 일로 숨겨. 나 가만히 있어. 오케이 오케이, 가만히 있어. 오, 재밌어. 그 다음 너다.
Die.
죽고 그 다음
Death has come.
그 다음 하야토. 하야토로 바꿔서
We're wasting time.
쓰리검으로
Using shuriken.
샥
Got you.
숨기고 그 다음에 아이템까지 먹어주고. 쟤가 안 보는 타이밍에 지금이다. 자, 됐다. 오케이, 살았어 살았어. 얘는 일단 아, 망했다. 아, 이거를 그러면 이렇게 하겠다. 한 방에 두 명을 처리해야 되니까 일단 아하하, 나 이거 게임 이제 삼십 년 걸릴 것 같은데. 넌 여기 숨어있고, 자, 그 다음 무겐. 음, 무겐 일로와. 아.
Falter.
자, 그 다음 무겐이 쏙 들어와서 절로 숨어. 숨어. 오케이, 됐어. 이렇게 숨어서 저장해놓고, 자, 그림자 모드로 너는 얘를 처치해.
This is our moment.
자, 그 다음 하야토로 바꾸고, 자, 계획 실행을, 계획 실행해.
War never changes.
가서 죽이고, 오케이. 이거지, 이거지. 아, 잘했어. 아, 이거 재밌었다, 이거. 아, 이거 잘했다. 아, 오케이. 아주 잘했고. 자, 자, 이거, 이거 빨리 봐.
Let no one through!
여기 술병 있네. 애기야, 여기 술병 있네. 어, 어허. 술병을 발견했고, 자, 술 한잔 먹으러 와가지고 목숨값.
Festival. The drink.
술 한 병 정도 줄 수 있지. 너의 목숨값이다. 그것이. 자,
I must take it back.
죽여.
Die!
뭐야?
Ha! A worthy opponent.
아, 왜 걸렸어? 자, 오케이, 좋았어. 잘했고. 그 다음 여기 숨겨놓고 저장. 일어나서 들어가자. 뭐야? 오, 오, 누가 죽여줬는데? 뭐지?
Swallow in spare my little rustling friends.
오, 이거 뭐야? 이 하르방. 이 하르방은 내가 봤는데 트레일러에서. 오호. 하야토 숨고. 그 다음 하야토지. 지금 하야토 그림자 모드로
Shurikenjutsu.
이렇게 해서 쟤 하, 그림자로 죽이고, 그 다음 쟤 세 명 모여있을 때, 그 다음 무겐으로
Essence.
그 뭐냐, 바람배기. 빨리 가. 제가 딱 저렇게 가서 세 명 딱 모여있을 때 딱 가서 멋있게 바람배기로. 자, 자, 계획 실행하고 멋있게 바람배기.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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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마리 한 방에 다 죽이기? 아주 멋있게. 그 다음
We need to fortify this area.
뒤에 애들로 주자. 자, 타쿠마, 타쿠마 형님.
Don't worry, I see you.
어, 이 새끼 조지고.
I'll be there shortly.
하야토
Time to move. Shurikenjutsu. Impressive shot. Not bad for an old man. Do not be deceived.
I will not.
쟤 보내고,
Unites again. Have enough men.
돌멩이 됐지. 일단 가면서 돌멩이 던져놓고 그 다음 가서 죽이고, 그 다음에 올라간 다음 딱 숨고, 이제 마지막으로 술통을 들고 와가지고 저기 네모, 네모 있죠?
Personal tea servant.
저 네모에다가 던지면 되거든요. 그러면 저 술통을 들 수 있는 건 무겐밖에 없으니까 무겐으로 바꿔놓고, 자, 무겐 가자. 술통 가지러 가자. 무겐.
Much strength. It will be easy for him to heave the barrel up onto the Yogoromo.
샤. 오, 다 터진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위로 던져놓고, 그 다음 일로 올라가서 이 술통을 다시 이 위로 던져놓고, 그 다음 다시 올라가서 들고, 아까 저 목표 장소로 떨어뜨려 놔야겠죠? 이렇게 와서 한 바퀴 쭉 돌고 던져놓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무겐 형님이 저걸 총으로 쏘, 아, 타쿠마 형님이 저걸 총으로 쏘면
Now it's up to the old man.
<laughs> That was a delight.
뱅 하면서 문 박살나고. 아하, 아, 이거 진짜 어렵다. 아. 여러분, 이렇게 블레이드 오브 쇼군 일 단계 한번 깨봤는데요. 지금 제가 머리가 너무 안 좋아서 그런지 이거 일 단계 깨는데 정확히 한 시간 한 반 정도 걸렸는데 여러분들은 훨씬 더 쉽게 깨실 수 있겠죠? 아, 근데 진짜 어렵다. 근데 어려우면서도 너무 재밌으니까 여러분들 한 번씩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어차피 오천구백 원밖에 안 하니까. 아, 근데 이거 게임 진짜 오래 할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아무튼 정말 재밌으니까 한 번씩 해보시길 추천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뿅뿅.